안녕하세요. 동양산두산위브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산두산위브 31평 A타입 판상형 실내의 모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을 열고 들어서면 오른쪽으로 거울이 설치되어 있는 신발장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내부도 많은 수납 공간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 왼편으로는 욕실이 위치해 있어요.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욕조와 심플한 타일이 깔끔한 내부 모습이네요. 거울 뒤 슬라이딩형 수납 선반으로 공간 활용성을 높였어요. 이제 첫 번째 침실을 보겠습니다. 따뜻한 채광이 잘 들어오는 창과 깔끔한 벽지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붙박이장 내부도 큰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거울도 설치되어 있답니다. 다음은 거실인데요. 포근한 느낌을 주는 베이지 색상의 타일과 커다란 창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집안 전체를 감싸주는 거실은 주방까지 막힘없이 이어져 있어 통풍에 좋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막힘없이 탁 트인 전망이 너무 예쁘네요. 이어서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톤의 팬트리 공간과 디귿자형 싱크대로 되어 있어요. 다양한 크기의 수납 공간이 많아서 주방을 2에서 3배 더 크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븐과 가스렌지, 개수대가 기본 설치되어 있고 상단에 수납 공간이 있는 세미 빌트인 냉장고 자리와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침실이에요. 은은한 베이직색 벽지가 예쁜 군더더기 없는 침실인데요. 안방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 방이나 서재 또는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안방을 둘러보겠습니다. 안방은 테라스 공간, 화장대, 팬트리 공간, 욕실로 구성되어 있어요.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테라스에는 자동 빨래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침실 안쪽으로 거울이 있는 화장대가 있어요. 거울 뒤편과 화장대에는 수납 공간과 서랍장이 있습니다.
팬트리장 내부 공간도 넉넉한 크기로 많은 의류와 패션용품 등을 보관하기 좋아요. 화장대 맞은편으로는 샤워 부스가 설치된 욕실이 자리하고 있답니다. 이상 양산두산위브 31평 A타입 판상형 실내 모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양산두산위브 대표 부동산 동양산두산위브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055-387-7111번으로 연락주세요.